현재 MVP 1개 데리고 합니다. 12시 25분 마지막 데리고 할게요. 아, 나 마크 쓸래, 씨불. 나도 형들. 나도 마크 써야겠어, 형들.
악마님 별풍선 2개 고맙습니다. 꿀꿀.
악마님 2개 감사합니다. 현재 MVP 2개. 아, 마크 쓴다. 아, 너무 사기야, 이거 진짜. 처음엔 마크 존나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에임 펀칭 이거 패치를 안 해가지고. 뭘 왜 오셈이야, 이 새끼야. 뒤져놓고. 이렇게 헬멧 없을 때 마크 들지? 못 맞춘다니까.
꿀계란탕님 별풍선 100개 고맙습니다. 꿀꿀. 때리고 해요.
아, 뭐고 렉! 아, 죽나! 오, 살았다, 씨발. 아, 란탕이가 100점 감사합니다. 100점! 이야호! 나이다. 아, 존마 게임 진짜, 씨불. 아, 스치면 뒤지겠네, 씨.
해수님 별풍선 100개 고맙습니다. 꿀꿀.
아, 연병. 나이스. 구사일생. 아, 우리 수지가 100점 감사합니다. 이야호. 나이스.
각이다.
Double kill.
Nice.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희망을. Nice! 뭐라고? 까맣겠다. 오케이. 좋았어. 할 수 있다. 이 방 무조건 고이긴 했지만 할 수 있어, 승배야. 이번 판하고 확정판도 가겠습니다. 아, 현재 MVP 100, 100, 100개인데 101개. 와, 어이씨, 제발. 따세! 존버로 할게요. 제발.
Headshot.
신새끼. 후! 살았다. 제발. 해낼 수 있다.
나에게 주어진 키트 하나. Last 4명. 씹고인물 하지만 It's my drones, baby. Yeah, baby. Oh my god. 5개, 3개, 5개, 3개, 5개, 3개, 5개 좋아. 오케이, 5개가 어디야? 오케이. 와, 드론 두 번이 나한테 다 떨어지네. 개꿀. 와, 이건 진짜 이거 하늘이 주신 기회 놓치지 말자. 할 수 있다. 대고인물 시대. 일단 적의 위치를 찾고 시체를 먹자. 벌써 먹을 필요 없어. 천천히 해도 돼. 오케이, 파이널존 하나 발견. 일단 파이널존 한 팀인지 하나인지 모르겠는데 발견. 파이널존 대가리 하나 보였죠? 오케이, 한 개. 한 개. 오케이. P10의 기적을 내가 해내보겠습니다. 어부와 보급의 운으로 여기까지 왔다. 마지막 싸움이다! 가자! 늑배! 할 수 있다. 진꿀맨. 너라면 할 수 있다. 다 왔다. 리포스 김건 last. 새로 나온 계급 소위. 오케이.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행운을.
라스트는 거침없이 하이킥! 아니, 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 형들 말아가 가볍게 다운. 야, 지려버렸네요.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